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알아볼 코인은 네, 샌드박스 코인이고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샌드박스도 네 시간봉 기준 이런 parallel 채널을 통해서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도 낮아지는 어, 하락 채널을 좀 그리고 있어요. 근데 저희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거는 떨어져도 분할로 매수를 할 거다 나는 음, 이거를 말씀을 드렸고, 일봉으로 넘어와서 보더라도 현재 고점을 만들어낸 이후로 어, 이제 에이비씨에 대한 형태로 플랫 형태로 조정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어디까지 떨어지냐 이런 말들을 정말 많이 받았는데, 여러분들 어디에서 정확하게 반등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못 드려요. 제가 이런 기대값으로 확인을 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시작됐던 임펄스 파동으로 올라왔을 때 어, 일, 이, 삼, 사, 오가 나오고 에이비씨에 대한 조정이 들어왔을 때는 기대값은 칠백구십팔 원이에요. 음, 팔백 원 구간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저도 샌드박스는 현재로서 물려 있는데 그렇게 크게 걱정이 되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하락장 시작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빠질 거다라고 생각은 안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분할로 매수로 접근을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팔백 원까지는 계속해서 저도 매수를 할 거고 어, 계속 홀딩할 예정입니다. 제가 말 그대로 비트코인은 조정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올라왔던 상승에 대한 조정, 어, 하락장 시작이 아니라. 그리고 심지어 여러분들에게 조정에 대한 어, 라이징 웨지 패턴으로 진행이 되고 있으면서 alt들의 대응이 필요할 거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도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는 어, 남들이 다 도망치고 매도하고 손절할 때 저는 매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담을 예정이고 여러분들에게 브리핑 계속 드릴 거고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어, 사실 임펄스 파동이 다 나온 것도 아니고 주봉 기준으로 파동을 뜯어서 봤을 때도 아직은 삼의 형태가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은 어, 사가 나오고 오가 나오고 이게 아니라 사가 나오고 있는 중이 아니라 어, 삼의 형태가 지속적으로 음, 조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샌드박스는 아까 말씀드렸던 육일팔 되돌림 구간 팔백 원까지는 분할로 매수로 좀 접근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거에 대해서는 텔레그램 방에서 브리핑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화번호 몇 번 보내라 이런 거 안 할 거고요. 링크 댓글에 있으니까 자유롭게 입장하시고, 입장하실 때 구독이랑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시황 좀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하락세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여기서 떨어지는 것들이 어떠한 이런 플랫 조정으로 에이비씨에 대한 조정으로 빠질 건지, 아니면은 다시 한번 수렴 구간으로 음, 이렇게 추세를 연결을 했을 때 수렴 구간을 이으면서 이런 식으로 수렴을 만들면서 조정을 마무리를 할지, 이거에 대한 조정 파동이 선택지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어찌됐든 플랫으로 떨어지더라도 저점 갱신은 나오겠지만 빠르게 반등이 올라오면서 새로운 임펄스 파동을 형성할 거고, 수렴 구간도 마찬가지로 조정은 마무리를 짓고 나서 alt의 순환매를 이어서 넘겨주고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하는 흐름. 어쨌든 저는 상승 관점을 두 가지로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구간은 오히려 저는 분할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중간에 반등이 좀 나와주긴 했지만 업비트 기준으로는 어, 지금부터 계속 모아가야 되는 기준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이런 말을 보면은 항상 사람들은 똑같습니다. 떨어질 때는 웃어요. 정말 무슨 지금 사냐 이렇게 웃는데 결국에는 다 올라갈 때 사더라고. 음, 여러분들 매수는 떨어질 때 해야 됩니다. 어, 지금은 하락장 시작이 아니라 여기서부터 올라온 상승에 대한 조정이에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기회를 줄 때 우리는 매수를 해야 되지, 올라가고 있을 때 매수하면 결국엔 물리는 건 여러분들밖에 없을 겁니다. 어, 저도 그래서 분할 매수 시작하고 있고, 지금 조정 파동의 형태가 에이비씨로 빠지면서 플랫으로 완성을 할 건지, 어, 수렴으로 마무리를 지으면서 다시 한번 alt의 순환매를 줄 건지 이것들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제가 자세한 건 어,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브리핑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화번호 안 받습니다.